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아프신 분들은 아프신 곳에 손을 얹으시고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나오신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며 또 우리를 이끌어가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복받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우리가 아픈 곳에 손을 얹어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또 가슴에 손을 얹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시간 손을 얹은 자리자리마다 하나님의 치료의 광선이 비춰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쏟으셨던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머리에서 발끝까지 덮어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연약한 곳에 예수의 보혈의 피를 흘러가게 하셔서 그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 육체가 살아나게 하시고 나음을 얻게 하시고 깨끗해지는 귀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이 시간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아픈 곳에 손을 얹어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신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동독의 모든 교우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협착증으로 어려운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그 눌린 신경이 자유하게 하시고 모든 통증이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다리로 인해서 아파하는 교우들이 있습니다. 다리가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성전 미문에 있던 앉은뱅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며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하나님, 그 나사렛 예수의 능력으로 우리의 다리를 고쳐 주옵소서. 하나님, 또 여러 가지 질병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신장과 간을 하나님 깨끗하게 하여 주셔서 치유되게 하시고 나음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간염과 신부전은 사라지게 하시고 위장과 모든 소화기관들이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위염과 위궤양, 췌장염과 식도염, 염증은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폐를 깨끗하게 고쳐주시고 우리의 피부를 깨끗하게 하셔서 아토피와 모든 피부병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천식과 또 축농증과 비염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지셔서 모든 아버지 하나님 천식과 축농증, 비염이 사라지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아버지 모든 아버지 세포가 아버지 하나님 건강하게 하시고 면역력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나쁜 세포들은 제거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강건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막힌 혈관은 뚫어지게 하시고 심혈관과 뇌혈관이 건강하게 하시며 뇌종양, 뇌졸중, 중풍은 사라지게 하시고 두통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지혈증이 사라지게 하시고 빈혈이 회복되게 하시며 혈압과 당뇨의 모든 수치가 정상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암세포는 빠져나가게 하시고 암덩어리가 녹아지게 하시며 하나님 만드신 창조의 몸으로 회복되어지는 귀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모든 사랑하는 자들에게 단잠을 쉰다고 말씀하셨는데 불면증으로 아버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 불면증을 고쳐 주옵소서. 치매영이 사라지게 하시고 우울증과 무력증이 사라지게 하시고 스트레스로부터 해방되는 귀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고치시고 아버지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손을 얹은 자리마다 아버지 우리가 나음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고치셨다라고 하는 그런 간증들이 우리의 입술에서 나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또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인생의 무게가 너무 무겁게 느껴집니다. 하나님, 그 짐을 지고 가다가 때론 쓰러지기도 하고 넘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변을 돌아보아도 누구 하나 나를 도울 수 있는 사람이 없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인생의 짐을 이 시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신 평강과 평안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님 안에서 진정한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